Diana and Roma Family.
예! 우와! 안녕. 우와! 쓰레기통이 끈적해졌어. 예! 안 돼. 좋아. 셋, 둘, 하나. 가자. 예. 아하하하하. 우와. 예! 우와.
안녕, 얘들아. 이것 좀 봐.
우와. 세상에서 제일 큰 슬라임이야.
이리 와. 같이 놀자.
안 돼. 낯선 사람이야. 그래서 슬라임 좋아. 우와. 안 돼. 도와줘요. 안 돼. 경찰관, 경찰관.
안 그랬어요?
예!
어린이들은 낯선 사람의 차를 타면 안 돼. 왜냐하면 납치할 수도 있어.
알았어요. 이해했어요. Yes! 가자. 예! 어. <laughs> 맞죠? 하나, 둘, 셋. 이런. 세상에.
누가 초인종을 눌러.
아빠를 깨워서 문을 열어볼까? 깊게 주무시고 계셔. 내가 알아서 할게. 누구세요?
피자 배달이요. 문 열어주세요.
피자! 안 돼, 안 돼, 안 돼. 피자를 주문한 적 없어.
낯선 사람이야.
근데 이 테디베어 돌려줄게요.
내 테디베어.
빨리 열자.
안녕, 얘들아. 문을 열어줘서 고마워.
경찰관, 도와줘.
아, 경찰이 오고 있어. 어린이들은 낯선 사람에게 문을 열면 안 돼. 범죄자가 들어올 수도 있어. 알았지?
이해했어요, 경찰관님. 감사합니다.
안녕. 안녕.
우와! 멋져. 먼저 해. 고마워. 우와! 가자, 놀자. 안녕. 하, 까꿍.
어?
예!
<laughs> 안 돼! 이 컵으로 물 마셔도 돼?
응.
하하하하. 무슨 소리가 났어?
맞죠? 와, 사탕!
좋아! 하나, 둘, 셋!
멈춰! 사탕을 가져가면 안 돼. 낯선 사람이 준 거야.
어?
근데 낯선 사람은 안 보여.
하하하하!
경찰관!
범죄자야! 경찰이잖아. 어린이들은 모르는 물건을 가져가면 안 돼. 함정이야.
감사합니다, 경찰관님.
다음에는 조심해.
가자.
우후.
<laughs> 예! 잘했어. 어? 하하하하.
하하하. 드디어 잡았어.
아! 도와줘요. 도와줘요.
도와줘요.
도와줘요.
아이들이 위험해. 경찰관 도착. 너는 체포됐어.
안녕. 아, 안 돼.
괜찮니? 어른은 어린이를 혼자 두면 안 돼요. 경찰관님, 다시는 안 그럴게요. <laughs> 바비 경찰이 왔어. 누가 문을 두드려.
네. 아, 안 돼. 네, 가요.
올리버.
왜요?
먼저 확인하자. 낯선 사람은 안 돼.
알았어요, 엄마.
현관문 구멍을 보자.
알겠어요. 안 돼.
아이디어. 올라가.
하나, 둘, 셋. 어?
어?
안녕.
어? 누구세요?
저예요, 로마.
암호를 알고 있어?
네, 그럼요.
아, 오, 로마.
까꿍.
헉,
올리버, 널 위한 거야.
우와,
고마워.
안녕.
최고야.
가서 놀자, 올리버.
가요. <laughs> 안녕. 어어. 이거 좋아. 열자, 열자.
공룡?
우와.
오!
우와. 하나, 둘, 둘, 셋! 맞죠?
<laughs> 잘했어.
네.
누가 왔나 봐.
안녕.
아, 안 돼. 기다려, 올리버. 먼저 확인하자. 낯선 사람은 안 돼.
네, 엄마.
현관문 구멍을 보자.
알았어요.
확인하자. 안녕.
아!
누구세요? 나야, 할아버지.
암호를 아세요?
응, 당연하지. 오호호호호. 할아버지 왔다. <laughs> 할아버지야, 문을 열어드리자.
좋아요.
올리버, 널 위한 거야. 한번 타보자. 유후. 뿌르릉, 뿌르릉. 우와. 예. 안녕.
안녕. 아야. 어?
우와.
잠깐만 기다려요.
안녕, 올리버. <laughs> 올리버, 우리 현관문 구멍을 보자. 안녕.
어?
누구세요? 나야, 아빠. 암호를 알아요? 응, 응, 알아. 짜잔.
정말 아빠예요. 놀랐지?
우와, 이건 널 위한 거야.
고마워요, 아빠.
상자를 열어보자.
맞죠?
어?
우와. 같이 놀아도 돼? 응. 올리버. 우와.
어?
아, 누구지? 확인해보자.
기다려, 기다려. 오호호호, 안 돼, 안 돼.
먼저 현관문 구멍을 살펴봐야 해.
응. 안녕하세요.
누구세요?
피자 왔어요.
어? 암호를 아세요?
아니요, 몰라요.
암호를 모르면 열어줄 수 없어요.
네? 로마, 잊어버렸어. 피자를 주문했어. 피자 왔어요. 감사합니다. 기억해. 낯선 사람에게 문을 열어주면 안 돼.